질투의 화신, 현숙공주 독살 미수 사건. 베일에 싸인 공주의 사생활. 성종 25년 5월 현숙공주의 남편인 부마 임광재가 탄핵을 받아 국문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다. 현숙공주가 시집을 올 때만 해도 임광재는 문장이 출중하여 성종의 총애를 한몸에 받았다. 하기야 임광재가 누구인가? 소년학자로 한양 장안에서 쟁쟁한 명성을 떨쳤고 조부는 찬성을 지낸 임원준이고 아버지는 연산군 때 권력을 농단했던 임사홍이었다. 임원준은 세종 때 총애를 받았는데 10세 때에 세종이 조조의 아들 조비는 7걸음을 떼어놓기도 전에 시를 지었는데 너도 그와 같이 할 수 있느냐? 하고 묻자 즉석에서 시를 지어 바쳐 세종과 조정 대신들을 놀라게 했던 인물이다.
화창한 삼춘 날씨에 멀고 먼 만리 구름이로다. 바람은 천길이나 헤치고 햇빛에 오화가 문제나네. 상서로운 밝은 옥전에 어리었고 서기는 금문을 옹이하네. 용을 따르게 될 날을 기다려 장맛비가 되어 성군을 보좌하리라.
세종은 임광재의 시를 읽고 감탄하여 크게 칭찬했다. 임원준은 문장으로서 세상에 이름이 났고 풍수, 의학, 복술과 방술까지 능통했다. 임원준의 비행. 임원준은 과거 시험에서 부정을 저지르고 안평대군의 집에서 도둑질까지 하는 등 사대부로서의 품행을 줄곧 탄핵을 받았다. 부사정 임원준은 조사관으로서 안평대군 이용의 집에 가서 주사 사냥 7돈 8푼, 묵향 2냥 3돈 2푼, 서각 사냥 5돈 2푼, 인삼 7냥 2푼 및 침향 등의 약물 훔쳤는데 일이 발각되어 추국하라는 전지가 내리자 도망하여 숨어서 나타나지 아니합니다. 청컨대 한성부로 하여금 뒤쫓아 잡게 하고 또 훔친 이 있는 여러 고을에 이문하여 찾아서 잡게 하며 용납해 숨긴 삼절세 이웃집은 의에 의해 중하게 죄를 논하소서. 단종 즉위년 1452 9월 16일 영조에서 올린 기록이다. 임원준은 문장과 학문이 뛰어났는데도 많은 비행을 저질렀고 임사홍 역시 성질이 음침하고 교활하며 탐심이 많고 간사했다. 아들 임사홍과 손자 임광재의 형가 대대로 간사한 짓을 계승하게 하니 나라시를 그르치게 되어 사람들은 임원준을 대임사, 임사홍을 소임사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문장과 학문이 뛰어나기 때문에 임사홍은 유생 신분이었을 때부터 세조에게 경서를 강의하기까지 했다. 임강제는 현숙공주의 부마로 간택이 되었을 때 대신들의 맹렬한 비판을 받았다. 전하께서는 마땅히 예법을 숭상하는 주자대를 잇는 맏아들나 충효를 숭상하는 윤자 자손을 채택하여야 하거늘 어찌 대대로 형벌을 받은 역적의 집에서 취하십니까? 황문관 부제학 이집 등 이 상소로 아뢰었다. 그대들이 임사홍의 아들을 부마로 마땅치 않다고 이르는데 이는 임사홍을 질시하여서 말하는 것이다. 아비가 불선하다 하여 그 아들을 폐함이 어느 고문에 있더냐? 내 뜻은 이미 정하여졌다. 성종은 정교를 내려 임강제를 부마로 맞이했다. 베일에 싸인 공주의 인생. 조선시대 여성 중에 비교적 베일에 싸인 여성들이 공주와 옹주이다. 이들은 왕실에서 태어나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10세에 이르면 부마를 간택하여 시집을 간다. 왕실의 귀한 딸이기 때문에 부마는 반드시 명문대가에서 뽑았다. 왕실의 혼인이라 화려하고 떠들썩한 잔치가 끝나면 사가인 시집에서 살게 된다. 공주는 바느질도 하지 않고 음식을 만들지도 않았으나 공주를 맞아들인 시댁의 남자들은 줄줄이 품계와 벼슬이 높아진다. 공주를 맞아들인 데 대한 보상이다. 공주는 왕실의 딸이라도 일단 시집을 가면 조선의 여자이기 때문에 남편에게 일부 종사해야 하고 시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그러나 공주이기 때문에 부인이고 며느리라고 함부로 대할 수가 없었다. 시아버지조차 공주에게는 깍듯이 존대해야 했다. 왕실의 공주와 혼례를 올리는 것은 가문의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했으나 곤혹스러운 일이기도 했다. 왕가의 딸들은 7, 8세에서 12세 정도에 이르러 혼례를 올린다. 왕과 왕세자의 혼례를 가려 공주나 옹주의 혼례는 길례라고 한다. 공주의 부마도 간택을 한다. 공주의 나이가 10세 안팎에 이르면 소위 사대부가의 자제들에게 금혼령이 내리고 동자봉단을 받는다. 왕실에서는 사대부들이 올린 동자봉단을 보고 부마 간택날을 정하여 통고한다. 초간택날이 되면 어린 소년들이 대궐에 들어와 왕과 왕비에게 선을 보인다. 순조의 큰딸 명원공주의 부마 간택에는 17명의 소년이 참가했다고 궁중발기에 기록되어 있다. 현숙공주의 부마 간택에도 이 정도의 소년들이 참가했을 것으로 보인다. 초간택에 참가했던 소년 중에서 7명을 선발해 재간택을 한다. 이때 초간택에 참여했던 소년 전원이 지필묵과 호초후추, 단목 등을 상으로 받았다. 지필묵은 장차 선비가 될 소년들이니 당연한 선물이지만 후추는 중국에서 수입하는 것이었고 단목은 일본에서 수입하여 홍색 염료로 사용했다. 재간택에는 7명이 참석하여 최종적으로 1명이 남는다. 그에게는 지필묵 같은 문방사우와 소학 한 권, 궁랑복 주머니 같은 왕비의 하사품을 내리는데 이는 장모가 사위에게 주는 상이다. 그러나 공주의 남편을 선발하는 이런 행사는 종종 사대부들의 비판을 받았다. 왕위의 하가는 스스로 정례가 있는데 여자 한 사람을 위해 국내의 사내 아이를 모두 모아놓고 선택하니 예의 근본 정신에 심히 어긋나는 일입니다. 율곡 이이가 선조에게 청을 올렸으나 선조는 부마 간택을 강행했다. 율곡 같은 사대부 입장에서 왕의 딸이라고 하여 소년들을 모아놓고 간택을 하는 것을 치욕스럽게 생각한 것이다. 조선의 공주는 10세 안팎에 혼례를 올려 하가를 하기 때문에 궁중에서 사는 기간은 얼마 되지 않는다. 현숙공주는 아버지 예종이 불과 19세에 요절했기 때문에 부왕의 사랑을 받지는 못했다. 망나니 인강제와 현숙공주의 질투. 왕실에서 교육을 받은 대부분의 공주는 사대부와 혼례를 올린 뒤에 비교적 남편과 시부모를 공경했으나 예종과 안순왕후 한씨의 딸인 현숙공주는 투기로 조선을 뒤흔들었다. 그녀는 인강제의 부인이 되었는데도 유모 대의와 보모소비, 비, 북어지, 옥매와 노, 도치를 거느렸다. 공주가 거처하는 내당은 제2의 궁궐로 신랑인 인강제도 함부로 출입을 하지 못했다. 공주가 사대부가로 시집을 가면 임금의 딸 사랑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다르지만 대개 궁궐 가까운 곳에 집을 지어준다. 그러나 지나치게 화려한 집을 지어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1400칸 이하로 규정했다. 삼성승이라고 해야 99칸이다. 인강제는 공주를 모시면서 사는 일이 쉽지 않았다. 공주는 부인이면서 왕의 딸이었기 때문에 항상 상전으로 받들어야 했다. 인강제는 임금의 사위라는 권세를 등에 업고 기생들과 정을 통하고 양첩을 얻으려고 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이 성종에게 알려져 국문을 하려고 하자 우연히 대궐에 들렀던 인강제가 알게 되어 부인인 현숙공주에게 구원을 청했다. 나를 그렇게 멀리하더니 이제 와서 구원을 청해? 현숙공주는 남편인 인강제가 괘씸했다. 인강제와 혼례를 올린 뒤에 자식을 낳지 못한 흠이 있기는 했으나 감히 공주를 소박대기로 만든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다. 부인, 임강제가 현숙공주에게 다가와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다. 현숙공주는 임강제의 얼굴이 보기 싫어 고개를 외로 꼬았다. 잘못했소. 내가 주상께 벌을 받으면 부인에게 득될 일도 없지 않죠? 내가 언제 득될 일이 있다고 하였습니까? 현숙공주는 눈에서 파랗게 도끼를 뿜으면서 차갑게 내뱉었다. 사랑을 배신당했다고 생각하자 피가 역류하는 것 같았다. 그러니 대비마마께 들어가 청을 올려주시오. 그렇게는 못합니다. 부인, 내가 벌을 받아 죽게 되면 공주는 과부로 살아가야 하지 않죠? 내가 잘못했으니 부부의 정으로 용서해 주구려. 임강제의 말에 현숙공주는 가슴이 철렁했다. 오랫동안 소박을 당해 혼자 살았으나 과부가 되는 것은 끔찍했다. 내 이제 다시는 취첩하지 않겠소. 내 일생을 오로지 부인에게 의탁하여 살겠소. 부인, 부탁하오. 임강제가 현숙공주의 손을 덥석 잡았다. 현숙공주는 재빨리 뿌리치려 했으나 임강제의 억센 손이 놓아주지 않았다. 왜 이러십니까? 부인을 다시는 외롭게 하지 않겠소. 내 이제 부인만을 사랑하리다. 하늘에 맹세하라면 맹세할 수 있소. 임강제는 뿌리치는 현숙공주의 손을 더욱 억세게 잡아당겨 가슴에 안았다. 임강제는 이미 수많은 여인을 농락해온 사내였다. 부인이 공주라고 해도 여인이라는 것을 모르지 않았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 베기라고 했던가. 마음이 풀린 현숙공주는 임강제가 성종으로부터 중벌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 대궐에 들어가 대비에게 사위를 용서해달라고 청했다. 대비는 현숙공주의 친정어머니인 안순왕후였다. 마마, 사위도 자식이라고 하지 않사옵니까? 풍천이 임강제를 용서하라고 주상께 말씀드려 주십시오. 아무리 사위라고 하지만 큰 죄를 지었으니 난 어떻게 하겠느냐? 안순왕후는 사랑하는 남편을 잃고서 아들에게 돌아가야 할 보위를 성종에게 넘긴 뒤 혹시라도 나이 어린 아들에게 역모죄를 덮어씌울까봐 노심초사했다. 비록 대비라고 해도 성종에게 어른으로 행세할 수 없었다. 풍천이를 추국하라. 성종은 사촌 아우 예종의 아들에게 돌아가야 할 왕위를 물려받은 탓에 숙모인 예종의 비에게 큰 부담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대비가 된 안순왕후를 더욱 공경하였고 안순왕후가 임강제를 사위로 맞이하자 매일같이 대궐에 출입하게 하면서 총애했다. 그런데 풍천이 임강제가 현숙공주를 소박하고 취첩을 일삼아 대비의 속을 썩이자 징계를 하려고 하였다. 그러던 참에 숙용 안씨가 회상군의 길례를 상의하러 해숙옹주의 집에 왔다가 대궐로 돌아오는 길에 자신의 종들과 임강제의 종들이 싸웠다는 보고를 받자 분개하여 성종에게 아뢰었다. 숙용 안씨는 안방원의 딸로 성종의 후궁이다.
후궁의 종들에게 모욕을 가한 것은 임금에게 모욕을 가한 것이나 다를 바 없었다. 풍천이를 추국해야 한다. 성종이 노하여 전지를 내렸다. 그런데 매일같이 대궐에 들어와 문안을 드리던 인강제가 승정원에 잠깐 들렀다가 그 전지를 보았다. 인강제는 혼비백산하며 집에 있다가 성종이 내린 현숙공주의 생일 선물을 갖고 온 내관에게 언제 추국을 할 것이냐, 용서받을 길이 없느냐? 고 자세히 물었다. 내시는 대궐로 돌아와 이 사실을 성종에게 고했다. 인강제가 감히 왕실을 능멸하는구나. 성종은 더욱 대노했다. 임금의 전지는 아무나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성종은 인강제의 비행을 철저하게 조사하라는 명을 내렸다. 그러잖아도 성종은 대비의 근심을 덜어주기 위해 인강제의 죄를 다스리려던 참이었다. 파렴치한 인강제의 소행을 밝혀라. 성종의 영을 받은 사헌부가 인강제의 비리를 낱낱이 파헤치기 시작했다. 조사가 계속되면서 인강제가 조부 임원준의 위세와 공주의 부마라는 권세를 등에 업고 일삼은 난행이 속속 드러났다. 장원서 벌자 한우창의 여종 중에 가섭이라는 여인이 있었다. 가섭은 보기 드문 미인으로 요염하기까지 했다. 인강제는 장원서 제조가 되자 가섭을 사통하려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회유와 협박을 일삼았다. 그러나 가섭은 완강하게 거절했다. 인강제는 가섭이 말을 듣지 않자 종 두 사람으로 하여금 양쪽 어깨를 찍어 누르게 한 뒤에 옷으로 입을 틀어막고 강간했다. 또 하루는 술에 취해 인가에 들어가 안주인에게 물을 떠오라고 시킨 뒤에 강제로 사통하려고 했다. 그러나 여자가 완강하게 저항하여 발로 판자를 차는 소리가 밖으로까지 들렸다. 인가 주인은 인강제의 종들이 삼엄하게 지키고 있었다. 치정자패가 횡험하다고 해도 이보다 더할 수는 없다. 성종은 사헌부의 보고를 받고 치를 떨었다. 인강제의 난행은 이에 그치지 않았다. 부마는 첩을 둘 수 없는데도 자신이 거느리는 종들을 극간하여 첩으로 삼아 현숙공주의 가슴에 못을 박았다. 게다가 사건이 한창 논의되고 있는 와중에 친천에 사는 양가의 딸인 종금까지 첩으로 삼아 법을 위반했다. 저에게 용서를 청한 것이 엊그제인데 또 계집질을 한다는 말입니까? 현숙공주는 인강제에게 달려들었다. 여자가 남자에게 폐악질을 하고 달려들다니 아무리 공주라고 해도 심하다. 이런 공주는 없는 것이 낫다. 인강제는 현숙공주의 투기에 진저리를 쳤다.
그는 현숙공주가 남자의 자존심을 여지없이 짓밟는다고 여기고 분노했다. 현숙공주와 임강제는 치열하게 싸웠다. 결국 임강제가 양가의 규수를 첩으로 얻은 일이 성종에게까지 알려졌다. 성종이 임강제에게 양첩을 얻은 일이 있느냐고 물었으나 임강제는 완강하게 부인했다. 성종은 대노하여 임강제를 침묵하려 했으나 대비 안순왕후 때문에 차마 형틀에 매달지 못했다. 그러나 임강제가 부인을 해도 사건이 끝나지 않았다. 임강제의 양첩을 잡으라고 방문이 곳곳에 내걸리고 대신들은 임강제를 추국할 것을 요청했다. 풍천이가 감히 왕가의 딸을 첩으로 삼았으니 왕법을 무시한 것이다. 종들을 잡아다가 국문하라. 대비 안순왕후가 대노하여 영을 내렸다. 이에 임강제의 종들과 관련자들이 줄줄이 끌려와 국문을 당했다. 정사에 일체 참여하지 않았던 대비의 엄중한 영이었다. 의금부에 곡청이 설치되고 위관들이 임명되어 국문을 하기 시작했다. 지난 3월 초순에 풍천이의 여종 말비가 저희 집에 와서 말하기를 아지가 너를 수양딸로 삼고 싶다 하니 나로 하여금 청하여 데리고 오라 하였습니다. 소인이 말비를 따라 아지의 집에 갔더니 아지가 저를 반갑게 맞아들여 내 방에 들어갔는데 뜻밖의 풍천이가 초록 직령을 입고 입자를 쓰고 들어와서 내 손을 끌고 병풍 안으로 들어가 간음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초록 필단 1필, 남나 1필, 아청사 1필, 백세면포 2필, 면주 2필 분, 오합 등을 함에 담아 가지고 들어와 납폐를 보내왔다고 일렀으며 그 뒤에 한번 아재의 집에 지다가 가서 만나 간음을 행하였고 그 뒤에 또 아재의 집에 갔더니 풍천이가 뒤따라서 와서 밤새도록 같이 잤습니다. 임강제의 첩 종금이 간음한 실정을 낱낱이 자백했다. 임강제가 첩을 얻었다는 사실이 명백하게 드러났다. 부마가 양첩을 얻는 것은 집에서 거느리는 종을 비첩으로 삼는 것과는 얘기가 다르다. 양첩은 공주부의 정실부인 자리를 위협하는 위치였다. 국문을 하는 위관에 의금부 도사 이극배, 윤필상 등이 임명되었다. 풍천이가 양가의 여자를 첩으로 얻은 사실을 낱낱이 자백하라. 이극배는 종금의 진술에 따라 말비도 신문했다. 풍천위는 아들이 없어서 종금에게 장가들어 첩을 삼으려는 일을 내가 아재의 말로써 수비에게 말하고 왕복하며 약속을 의논하다가 지난 3월 초순에 종금더러 아지가 수양을 삼고자 한다는 뜻을 말하고 종금을 데리고 아재의 집에 이르렀으며 또 사오일을 격하여 종금을 데리고 아지의 집에 가니 풍천이가 이미 먼저 와 있었으며 또 사오일 지나 종금을 데리고 아지의 집에 가서 잤습니다. 소인은 수비의 말을 듣고서야 풍천이가 폐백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말비는 의금부에 설치된 국청의 삼엄한 기세에 압도되어 몸을 떨면서 대답했다. 폐백을 보냈다는 것은 정식으로 첩을 맞아들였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말비의 말이 사실이냐? 이극배는 인강제의 어린 여종 기금을 신문했다. 그러옵니다. 기금도 의금부 국청의 삼엄한 분위기에 놀라서 대답했다. 독살 음모를 밀고하다. 사건은 현숙공주와 인강제의 대립으로 치달았다. 인강제가 양첩을 얻었다는 사실에 분노한 현숙공주는 여종 청옥을 시켜 왕대비에게 밀고했다. 공주의 유모 대의, 보모소비, 비북어지와 옥매, 노도치, 유모의 아들 이극수가 공주를 독살하려고 음모를 꾸몄으나 시행하지 못했습니다. 청옥의 밀고에 대궐이 발칵 뒤집혔다. 왕대비는 성품이 칼날 같은 인수대비였다. 성종의 왕비 윤씨를 폐출하여 연산군 시대 가장 잔혹한 사화를 촉발시킨 여인이었다. 인수대비는 대노하여 성종을 왕대비전으로 불러들여 청옥의 밀고를 전했다. 성종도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예종의 딸을 살해하려고 한 음모를 밝히기 위해 영의정 이극배, 우승지 권경우에게 영을 내려 철저하게 수사하도록 영을 내렸다. 실정을 자세히 고하라. 의금부에서 이극배, 윤필상 등이 기금을 조사했다. 유모 대의와 북어지가 여주 현숙공주가 없으면 종들을 죽이고 살리고 마음대로 하는 것은 주인 풍천미인데 말을 듣지 않을 수 있느냐? 여주는 우리에게 얼마나 참혹하냐? 주인의 말을 듣지 않으면 너는 죽을 것이다 라면서 협박했습니다. 기금이 공포에 질려 대답했다. 문산왕청들이 기금의 진술을 자세히 기록했다. 공주가 참혹하다는 것은 현숙공주의 성품이 특이하고 사나워서 매일같이 종들을 학대했다는 뜻이다. 누가 주모자이냐? 주모자는 유모 대의입니다. 현숙공주의 유모 대의가 공주를 살해하려고 도모하여 몰래 신복들과 비상을 잘게 부숴 공주의 밥에 타서 해치려고 하였는데 그 사람이 차마 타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인강제의 어린 여종 기금이 벌벌 떨면서 진술했다. 기금의 진술에 위관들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유모가 감히 공주마마를 독살하려고 하다니 그것이 정말 사실이란 말이냐? 그러옵니다. 대의와 공모한 신복이 누구냐? 북어지입니다.
어린 계집종 기금의 사색이 되어 대답했다. 이극배는 공주를 독살하려 했다는 사실에 경악했다. 문산왕청을 비롯해 신문에 참여했던 조사관들도 얼굴이 하얗게 변해 웅성거렸다. 유모라면 공주마마를 어릴 때부터 보살핀 자가 아니냐? 어찌 기른 정을 버리고 독살하려고 했느냐? 소녀는 모르옵니다. 공주마마의 유모 대의를 끌어내라. 이극배가 영을 내리자 현숙공주의 유모 대의가 끌려나와 형틀에 묶였다. 내가 공주마마를 독살하려고 한 것이 사실이랬다. 이극배가 추상 같은 목소리로 대의를 신문했다. 당치 않사옵니다. 소인이 어찌 그런 짓을 저지르겠사옵니까? 대의는 공포에 질린 목소리로 대답했다. 숨기려 해도 소용이 없다. 동비의 초사에 나왔다. 억울하옵니다. 소인은 그런 일이 없사옵니다. 닥쳐라. 저 계집이 실토할 때까지 매우 쳐라. 의금부의 신문은 가혹했다. 치마를 벗겨서 속치마만 입힌 늦은 채 인정사정없이 곤장을 때렸다. 공주의 독살에 대한 신문이기 때문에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형틀 아래에 피가 흥건하게 고일 정도로 고문이 계속되었다. 대의는 결국 장을 맞다가 죽었다. 북어지를 끌어내라. 이극배의 영에 따라 인강제의 종 북어지가 곡청으로 끌려나왔다. 풍천위가 양가의 딸을 첩으로 얻도록 내가 사주했느냐? 이극배는 신문 방법을 바꾸었다. 그러옵니다. 북어지도 전신을 부들부들 떨면서 진술했다. 내 어찌 그와 같은 사악한 짓을 했느냐? 풍천위는 아들이 없어서 아들을 얻기 위해 소인에게 양가의 여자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어찌 진천까지 가서 구했느냐? 진천호장의 딸이 어여쁘다고 해서 그리했사옵니다. 공주마마는 무엇 때문에 독살하려고 했느냐? 소인은 그런 일이 없사옵니다. 북어지도 현숙공주를 독살하려고 했다는 사실만은 완강하게 부인했다. 닥쳐라. 내가 여주가 없으면 주인이 살리고 죽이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기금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이극배의 쩌렁쩌렁 울리는 호통에 북어지가 고개를 떨어뜨렸다. 어서 사실대로 고하라. 소인은 그런 일이 없사옵니다. 내가 형장의 무서움을 모르는 모양이구나. 저 계집을 매우 쳐라. 이극배의 영의 사령들이 곤장을 치기 시작했다. 북어지는 처절하게 울부짖었다. 고하라. 어서 고하지 못하겠느냐? 장을 맞다가 죽으려느냐? 과연 소인이 그리 했사옵니다. 북어지는 여러 차례 곤장을 맞은 뒤에야 실토했다. 독살사건의 결말.
의금부 도사 이극배는 40명에 이르는 자를 국문하여 조정 안팎이 발칵 뒤집혔다. 사건을 관련하여 국문이 어찌나 심했는지 국문 도중에 목숨을 잃은 자가 10여 명이나 되었다. 내가 풍천위를 대우하기를 형제와 다름없이 했다는 것은 대비께서도 환히 아시는 바다. 풍천위는 이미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고 말이 또 거만하니 죄가 진실로 크다. 부마는 비록 천한 여종이라도 첩을 들릴 수 없는데 함부로 양가의 여자를 첩으로 취하였다. 또 체단 폐백을 보낸 일이 드러났는데도 사실 그대로 고하지 않았으며 이미 대비를 속이고 또 과인을 속였으니 풍천위의 죄는 죽어도 남을 것이다. 종금이 만약 경중에 있었으면 반드시 다시 상통할 것이니 그들을 경상도와 전라도에 영구히 부처하여 돌아올 수 없도록 하라. 성종이 영을 내렸다. 임강제는 결국 경상도로 귀양을 가고 양가의 여자인 종금은 전라도로 귀양을 가게 되었다. 그러나 풍천위 임강제는 현숙공주를 독살하려고 했는데도 살아남았다. 이는 옥사 자체가 의혹이 많았기 때문이다. 의금부에 추국청이 설치되어 공주 독살 음모를 국문하게 되자 안순왕후가 위관들에게 하루도 거르지 않고 영을 내려 다그쳤다. 위관들은 대비전의 위세에 눌려 제대로 조사를 할 수 없었다. 임강제의 종북어지 도치, 옥매는 참부대시에 이근수는 결장 100대의 고신을 모두 추탈하고 건물은 장 100대, 유형 3000리에 처하는 중벌을 받았다. 임강제는 귀양을 갔으나 연산군대에 이르러 다시 복직한다. 부마에게 집을 하사하려다 일어난 폐단. 부마는 왕의 사위이고 공주는 왕의 딸이라 사랑이 남다르다. 부마가 되면 벼슬이 오르게 되고 집까지 하사한다. 그러나 때때로 지나치게 딸을 사랑하여 폐단이 일어나는 일도 적지 않았다. 문종은 유약한 임금이었으나 딸을 사랑하여 1000칸이 넘는 집을 마련해 주려고 했다. 사실상 궁궐을 짓는 역사로 인근의 많은 집을 철거하게 되어 백성의 원성이 높았다. 양덕의 철거하는 인가가 30여 채에 이른다 하는데 그곳을 무엇에 쓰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사헌부 지평 윤면이 아래였다. 이는 문종이 자신의 딸인 경혜공주 문종의 큰딸로 영양위의 부인의 집을 지어주면서 인가 30여 채를 헐게 되자 사헌부가 직접 비판하고 나온 것이다. 경혜공주가 지금 집이 없으므로 그 집을 지으려는데 그러나 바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민력을 보아가며 점차로 지으려고 했다. 너희가 정녕 무엇에 쓰려는 줄을 몰라서 묻는 것인가?
그 까닭을 알면서도 이런 말을 하는 것인가? 문종이 은은하게 노기를 띠고 물었다. 이제야 명을 듣고서야 영양위의 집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30여 가나 한다면 그들의 이사하여 옮길 고초가 참으로 염려됩니다. 또 영양위는 사는 집이 없지 않으니 근방이나 다른 곳의 인가를 사들여서 개조하여 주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사헌부 지평 윤면이 물러서지 않고 말했다. 부마에게는 으레 집 한 채를 지어주는 것이니 지어준다면 모름지기 터를 가려야 하는데 어느 곳에서 빈터를 얻겠는가? 내가 듣기는 어쩔 수 없이 헐리는 집이 다만 7, 8채뿐이라 하니 어찌 30여 채나 헐리게 될 줄 생각하였겠는가? 만약 그런 회단이 있거든 다시 살펴서 아뢰라. 문종은 결국 사헌부의 비판에 딸의 집을 지어주는 것을 포기해야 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